어, 시원해.
<laughs> 좋다.
짜잔. 저희는 가든 스위, 가든 전망 스위트룸이고요. 여기 이렇게. 어, 여기 제 생일이라고 happy birthday 하고 조각 케이크도 하나 주셨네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 따로 거실에 있고, 여기 보면은 거실에 티비 열면 커피 머신이랑 무료 생수, 냉장고 있고, 여기 이제 캡슐이랑 따다다 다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 여기가 바로 발코니. 엄청 넓어요. 거의 방 사이즈 아니냐고 이거. 짜잔. 그리고 이 정도 garden view면 우붓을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엄청 좋죠? 그리고 여기에 월풀이 있습니다. 짜잔. 월풀이 있고, 여기가 방. 방도 넓죠? 그리고 여기 귀여운 생일이라고 저희 축하 메시지 카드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졸기탱. 여기 드레스룸도 엄청 넓죠? 그다음에 욕실 있고, 욕실에도 이렇게 트윈 세면대 있고, 욕조까지. 완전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나요?
완전 대박.
<laughs> 자, 이제 쉬, 쉬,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 생일 때는 뭐였지?